전 세계 최고의 강대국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가 또 한 번 전 세계를 긴장시켰습니다. 이란 핵시설 세 곳에 대한 공습 지시, 단순한 충돌이 아니라 국제정서의 판을 흔드는 강수였는데요.
아니, 이 남자 도대체 뭐야? 그냥 말 많고 성격 있는 대통령인 거 아니었어?
트럼프는 단순한 인물이 아닙니다. 치밀하고 계산적인 수천억의 자산가, 그리고 언제나 자신의 영향력을 극대화하는 전략가라는 점, 이번 사건으로 또 한 번 증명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공습을 단순한 외교 문제로 볼 게 아니라 그의 행동이 세계 주식시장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그 숨겨진 흐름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젊을 적 무려 사십오 년간 부동산 회사를 운영한 경험이 있으며 그를 통해 큰 부를 축적하였고 자신을 따르던 선도자들에게 확실한 보상을 쥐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트럼프를 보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트럼프는 종종 직설적이고 강경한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켰으며 추종자들에게는 강한 리더십의 상징으로, 또 비관론자들에게는 독재자의 상징으로 호불호가 정말 많이 갈리는 인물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가 어떤 인물이건 저희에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그가 돈을 벌기 위해 어떤 일도 할 수 있는 천재적인 사업가라는 사실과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도 큰 영향을 발휘했다는 사실인데요. 트럼프를 단순한 정치인이라 생각할 한국인들은 약 구십구 퍼센트, 사십오 년간의 사업 경력과 큰 부를 축적해왔던 그 경험들이 정치 색깔에서도 특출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의 추종자들도 역시 트럼프를 따라 선취매, 블록딜, 주가 조작을 통해 큰 부를 축적했다는 사실은 주식 투자자라면 대부분 이미 알고 계실 사실입니다. 이 자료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This is a great time to buy 라는 글을 게시하였습니다. 주식을 사기에 좋은 시간이다, 뭐 이런 뜻으로 관세 정책의 영향으로 나스닥이 하락하고 있는 시기에 뜬금없는 이 발언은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로부터 세 시간 뒤 트럼프는 관세가 연기될 것이라는 발표를 통해 나스닥 지표 자체를 폭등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를 따르던 추종자들은 선취매를 통해 서민들은 평생 만져보지도 못할 돈을 거머쥐게 되었죠. 물론 여기서 선취매는 어느 나라에서도 불법이고 존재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죄책감도 없이 선취매를 진행하였고 심지어 백악관 내부에서 촬영까지 하며 수익을 자랑하고 우리 서민들은 그 화면을 보며 큰 허탈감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대통령이라고 해도 이래도 되는 거 맞아? 이거 완전 사기잖아. 이러면 뭘 믿고 투자를 해야 하는 거야? 완전 사기꾼이네. 이거 앞으로 트럼프 관련 주식은 나쁜 주식이니까 쳐다도 보면 안 되겠어.
이렇게 생각할 대한민국 국민들은 구십구 퍼센트. 저 또한 그 화면을 보며 굉장히 분노를 삭혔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님들, 외람되지만 좋은 주식과 나쁜 주식을 여러분들이 결정짓지 마세요. 좋은 주식이라는 것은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주식이고 나쁜 주식은 내 돈을 앗아가는 주식이다. 이 정도로 기억해 주셔야 이 냉혹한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제로섬 게임이에요. 누군가 돈을 벌면 누군가는 돈을 잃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저는 매일 선량한 우리 서민들만 피보는 지금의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농간에 놀아나지 않도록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트럼프가 본인만의 막대한 이익을 만들어내려는 편승적인 상황에 관세가 어쩌고 저쩌고 경기가 어쩌고 저쩌고 신세 한탄만 할 게 아니라 우리도 이에 대응할 무엇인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집중해주신 여러분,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저 정말 이 좋아요 하나로 좋은 정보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미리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제가 방금 좋은 주식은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죠. 트럼프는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과 탄탄한 지지층을 기반으로 계속해서 확실한 가격 급등을 일으키는 주식 패턴을 시장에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명확한 패턴으로 관찰되었고, 바로 이 점이 우리가 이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핵심 이유인데요. 당장 올해만 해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큰 수익을 자랑하는 영상, 제가 방금 보여드렸죠. 최근 지지율이 떨어지며 힘을 잃어가고 있는 트럼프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추종자들에게 막대한 이익을 안겨줄 또 다른 주식을 폭등시키기 위한 새로운 움직임을 시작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는 언제나 그래왔듯이 대중의 기대와 서민의 희망을 자극하여 막대한 수익을 끌어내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 그리고 이를 이용하기 위해 저는 새로운 주식의 단서를 찾아야 했습니다. 이에 따라 저는 웨리즈덤과 블룸버그를 활용해 추적을 시작했는데요. 기업들이 보유하고 있는 증권을 추적하는 프로그램을 활용해 트럼프 관련 기업의 주식 보유량을 추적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트럼프는 마치 숨길 생각도 없다는 듯이 본인이 만든 회사, 뭐 트럼프 오가니제이션, 트럼프 미디어, 트럼프 리조트 등에서 한 주식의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지금입니다. 어쩌면 이 종목이 우리 서민들에게 수억, 수십억의 자본을 만들어줄 인생 역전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 트럼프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지금 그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또다시 자신을 지지하는 추종자들에게 막대한 부를 안겨줄 이 주식을 폭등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주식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바로 영상을 촬영해 업로드했지만 현재 해당 영상은 플랫폼 정책상 정보 공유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추가적인 정보와 구체적인 주식명, 분석 자료 접근 방법 등은 곧 다른 방식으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주식에 대한 정보, 유튜브에 영상만 올리면 잘리고 저작권 걸리며 정지당합니다. 이 주식과 관련된 기사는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다가 이러한 상황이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들었던 지점인데요. 트럼프가 이 주식에 대한 정보를 통제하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죠. 가격이 오르기 전에 정보가 퍼지면 수익률이 줄어드니까요. 본인들이 이 종목의 양과 가격을 조절하다가 한순간 폭등시켜 막대한 이익을 남겨야 하는데 사람들 사이에 정보가 퍼져 주식의 가격이 올라가면 막대한 이익을 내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조용히 보유량을 늘리기 시작하다가 어느 정도 물량이 확보되면 정보 통제를 풀면서 막대한 이익을 얻어내려고 하는 거죠. 뭐 정치인들이 주식 코인 가지고 장난질하는 거 증거가 없을 뿐이지 다들 암암리에 알고 있는 사실인데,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는 대놓고 추종자들과 함께 이익을 공유하며 안전하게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는 거죠.
당신 말대로 그런 주식이 있고 좋은 정보가 있으면 혼자만 알면 되는 거지. 왜 굳이 알려주려고 하는 거냐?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 계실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중의 기대와 서민의 희망을 자극하여 서민들 속이고 본인들만의 이익을 챙기는 트럼프의 행동이 너무 보기 싫고 화가 납니다. 제가 뭐 정의의 사도 그런 건 아니지만 적어도 사람이 지켜야 하는 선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이 정보가 공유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 트럼프가가 아닌 저를 좋아해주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구독자님들에게 이익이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궁극적으로 그게 저에게 이득이 되는 일이기도 하고요. 트럼프가 한국은 에이티엠기라며 한국 방위비는 어쩌고 저쩌고 해서 마음에 안 들고 관세를 올리겠네 마네 하면서 세계 경제 휘두르며 이익을 취하는 행동 때문에 싫어하실 분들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저 또한 이렇게 욕하면서도 이 종목 보유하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 종목을 통해 큰 이익 내시면서 트럼프가 삼천억 벌어들이면 그 중에 우리가 삼백억이라도 함께 벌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트럼프의 정보 통제를 뚫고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릴 제가 생각한 정보 공유 방법. 자, 위에 화면 보이시죠? 여기에 정보, 정보 두 글자 적어주시면 앞으로 반드시 폭등할 이 주식 정보, 이 정보를 실시간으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소통방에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번호는 제 개인 번호이고 혹시 잘 안 보이실 분들을 위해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오육 오팔공공. 여기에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트럼프가 선취매, 여론조작 등 자신의 힘을 사용하며 서민들 피땀 흘려 번 돈 자기 지갑에 넣어가고 관세가 어쩌네 하며 우리나라 경제까지 휘두르고 있는데 이 시장에서 우리도 당하고만 있지 말고 같이 수억, 수십억씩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 개인적인 감정이 많이 들어간 것 같네요. 하지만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익이 되는 정보라 생각하여 해당 영상 제작하였고 이 영상은 아마 며칠 뒤에 삭제될지도 모르니까 지금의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서민들을 위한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올 것이며 지금까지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